이야기
짠.
잘 보셔야 돼요. 이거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야기하시다가 이제 놓치면은 친구분들한테 욕먹을 것 같으니까 긴장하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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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를 호락호락하지 않다.
짠. 이런 걸 안 찍어 짜나온
아, 짠. 멀티가 안 돼. 아, 흔들어야 되는구나.
이게 날치알인가 봐.
완성.
김치라도 보이게 나.
짠. 짱충 짱충. 여기 이제 김민지 있었으면 생일 축하해, 생일 축하해 이제.
이제 2차 가면 그거 하지.
나 맞아 맞아.
날짜볶음밥 맛있다.
여기서는 야 거의 맥주로 조졌어.
그러니까. 근데 우리도 이제 나이 있으니까 2차 가서 소주도 조지자고. 어, 이거 할 거야? 응. 방앗간 트리. <laughs> 스테이크 살치살.
체크살이라니 심지어.
체크살. 체크살.
때도 와, 짱이다.
슈아.
다 거기서 술판이야. 입술 떴잖아 원래.
어, 없었어.
생긴 거지.
응. 3차 왔어요. 3차예요, 3차.
또 있어.
닭껍질튀김입니다.
시작.
오, 치즈가 늘어나요. 가리비를 보여드릴게요.
화면이 누가 봐도 내 앞에.
형님이랑 같이 왔어요.
팡팡 어떻게 안 터져요? 네.
터진다. 막창.
결국 그거는 별로 맛있진 않았어.
식감이.
냉면 오면 기가 막힌다고. 맛있지?
네.
냉면을 여기에 넣어서 먹어요.
그만.
나 비냉.
네온 사인이 엄청 화려하네.
그러게.
콜라 먹고 싶어.
하나씩 먹었어?
짠요.
갈라졌는데?
고마워. 여기다가 두고 따라줘야지. <laughs> 해봐, 내 머리 아니니까.
밤하늘의 포.
그럼 이제 아까 이제 머리를 자르는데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자르는 거야 머리를.
맞아. 명주 오면 편하지.
나와서 보고 같이 점심 먹어야지.
음.
왜 갑자기?
응? 보면서 아파트 매기에 어디 하고 있는 거야. 그럴 이유도 없고 거기 역삼동에.
오호, 징그러. 천천히 먹어. 어, 체할까봐. 씨.
맛있어.
아니 이거 두 개를 뭘 먹어? 술 먹지 말고. 너 술 너무 많이 먹어. 너 지금 큰일 났어. 취했어.
왜?
아니 밥을, 야, 방금 하나를 다 먹고 이걸 또 먹어?
응.
이거 하나랑 30분 먹는 애가? 술 먹지 마. 밥 먹고 먹어. 아, 너 안 돼. 야, 나 살면서 처음 봤어. 너 이거 그렇게 빨리 먹는 거. 먹은 사이에.
다 안 먹었어, 이거.
아니, 그 먹어도 되는데 천천히 먹으라고.
아예 먹어.
천천히. 다 먹었어?
내가 그 분야를 잘 모르지만
아, 칼국수 왜 이렇게 맛있어?
조금 더 들어가도 그건 문제. 내가 그거는.
그리고 새우.
있는 거잖아.
어, 오빠 강남콩 스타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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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빠 강남 스타일.
<laughs> 또 줘봐. 맛있다.
아, 미쳤나 보다.
<laughs>
가랑비에 빚었는지 모르고.
어쩌는지 모르고야.
집에 와서 망고 먹을 거예요.
근데 숟가락 안 내려? <laughs> 내가 진짜?
네. 왜 산 거예요? 너 쇼핑하지 마요. 무쓸모. 아, 괴물이다. <laughs> 유튜브에 괴물이 나타났다.